총인구가족계획부는 여성 한 명당 출산율이 2.09명으로 출산율이 증가하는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경제가 좋아짐에 따라 즐거움을 위해서 아이를 더 낳는 베트남 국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셋째 아이를 낳는 가정의 수가 줄어들었으나 최근 하노이 외곽의 작은 마을에는 셋째 아이를 낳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셋째 아이를 출산한 하노이에 거주하는 35세 타오 씨는 가족의 경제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즐거움을 위해서 한 아이를 더 낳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타오 씨와 마찬가지로 퀸 씨는 두 명의 딸을 낳았지만 아들을 낳고 싶고 아들, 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셋째 아이를 가지기로 결정했습니다. 베트남 보건부 산하 총인구가족계획부의 2020년 통계에 따르면 출산율이 다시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 지역은 2010년 2.11명에서 2020년 현재까지 2.29명으로 증가했으며 홍강 삼각주 지역은 2010년 2.04명에서 2.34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출산율은 지역, 도, 도시에 따라 다르며 특히 사회 경제적 여건이 열악하고 개발되지 않은 일부 지역에서 높게 나타났습니다. 지역에 따라 2.5명의 높은 출산율이 나타나기도 했으며 농촌과 도시의 출산율 격차는 0.41명입니다. 위의 통계에 따르면 2020년에는 63개 중 33개의 도와 도시 대부분의 사회 경제적 여건이 열악하며 출산율은 2.2명 이상입니다. 출산율이 가장 높은 하틴성은 평균 2.97명, 출산율이 가장 낮은 호치민시는 1.35명으로 1.62명의 격차가 있습니다. 베트남 보건부 산하 총인구가족계획부 대표에 따르면 전국 대부분의 도와 시에서 출산율이 높아진 이유가 2020년은 코로나19로 전국이 큰 영향을 받은 해이고 이것이 출산율 증가의 원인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특히 시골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출산에 대한 교육과 홍보 캠페인이 정기적으로 실시되지 않아 출산율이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사람들의 아이에 대한 열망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도시 지역의 출산율도 호치민과 마찬가지로 2018년 1.33명에서 2020년 1.35명으로 약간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높은 출산율은 사회 경제적 발전, 일자리 창출, 사람들의 건강관리, 교육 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다른 지역에 비해 각 지방마다 사람들의 삶의 질과 개발 격차를 증가시킵니다. 베트남은 사회 경제적 어려움을 위해 출산율이 너무 높아서는 안 된다고 총인구 가족계획부는 말했습니다. 성별 균형 문제가 있습니다.
높고 불균등한 출산율 문제 외에도 베트남은 여전히 출생 시 성별 불균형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2006년부터 현재까지 여아가 100명일 때 남아는 110명 이상입니다. 총인구 가족계획부 대표는 베트남에서 출생 시 성별 불균형이 여전히 복잡한 문제이며 확산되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2018년 출생 시 성별 불균형은 남아가 114.8명, 여아가 100명에서 2019년 남아 111.5명으로 감소했으며 2020년에는 112.1명으로 다시 증가했습니다. 태어날 때의 성불균형은 성장 후 여성에 비해 남성의 수가 많아 반려자를 찾는 문제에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또한 출생 시 성별 불균형이 증가하면 성불평등, 조혼, 근친상간, 폭력 및 여성의 인신매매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것은 베트남이 오랜 시간 동안 해결하고자 했지만 아직 해결하지 못한 문제입니다. 총인구 가족계획부는 2021년에서 2025년 동안 출생 시 성비를 점진적으로 자연균형으로 되돌리는 것이 목표이며 2030년까지 출생 시 성비를 남아 109명, 여아 100명 미만으로 낮추는 방향으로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태어날 때 성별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의 인식 제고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동시에 출생 시 성별 불균형 관리에 관한 법률 조항의 시행을 지원하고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한 정책을 개발, 테스트 및 시행할 것이라고 했으며 덧붙여 동시적이며 강력한 조치만이 계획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총인구 가족계획부 대표는 강조했습니다.